BRICS 정상회담 시진핑 불참, 숨겨진 진실은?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BRICS 정상회담. 그런데 예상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매번 자리를 지켰던 시진핑 주석이 돌연 불참을 선언한 것입니다. 이 충격적인 결정 뒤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? 혹시 시진핑 주석의 건강에 문제가 생긴 걸까요? 아니면 중국 내부에 심상치 않은 변화가 시작된 걸까요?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바로 그 질문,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. 이번 BRICS 정상회담에는 시진핑 주석 대신 리창 국무원 총리가 참석합니다. 중국 정부는 이미 브라질 대통령과 두 차례 만났다는 이유를 들었지만 일각에서는 인도 총리와의 불편한 관계 때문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나 가장 뜨거운 감자는 바로 시진핑 주석의 실각설입니다. 과연 이 소문은 단순한 억측일까요? 아니면 중국 정치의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일까요? 전문가들은 최근 시 주석이 활발한 정상 외교를 펼쳤고 중국 내부에서도 권력 상실의 뚜렷한 징후는 없다고 분석합니다. 하지만 이 모든 추측들 속에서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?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미스터리의 진실을 함께 추적해보세요.